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끊이지 않을 때 주님만 기쁘실 것 같은데 실은 우리 마음속의 기쁨이 계속해서 연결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찬양 그 고백이 절실합니다. 이어지는 모든 그 삶 속에서 여러분 주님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계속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고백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은혜를 은혜로 바라볼 수 있는 그 영안이 열려 있기를 진심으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귀신 들린 딸을 가진 엄마가 예수님께 나와서 그 딸의 치유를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가나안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 사람들이 볼 때에는 이방 여자였던 것이죠. 이 이방 여인이 유대인인 예수님께 나와서 소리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그런데 웬일인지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예수님답지 않은 모습입니다. 보통 보여주셨던 그 약자에게 베푸셨던 따스함, 그런 인자함, 그런 모습이 아니라 약자에게 굉장히 차가운 대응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의 응답은 좀 과격하게 이야기하자면, 난 내 양에게만 먹을 것을 준다. 어디 개 같은 것이 나와서, 이렇게까지 조금 과격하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사실 궁금증이 나타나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왜 이렇게 대답하셨을까? 오늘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나중에 성경 공부하는 열심히 있으신 분들과 함께 그렇게 이 비밀을 함께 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이 여인으로서는 충분히 예수님의 이 대응이 굉장히 모욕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을 만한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대답이 정말로 대단합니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내가 개가 돼도 좋다는 겁니다. 내가 개 취급 받아도 상관없다는 겁니다. 내 딸이 치유만 받게 된다면, 그 귀신 나가게만 된다면 충분히 어떤 천대가 와도 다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 감동하셨는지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정말 그 딸은 나음을 입습니다. 간절히 기도했는데 깜깜무소식입니까? 정말 간절히 원하고 있는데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혹시 내가 개가 되더라도 좋습니다 라는 마음으로까지 기도하셨는지요?
우리의 기도에 진짜 이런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간절한 기도는 우리에게 유익을 줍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정말 기도가 이루어져야 하면, 내 뜻대로 이루어져야 하려면 간절히 기도해야 할 텐데, 이렇게 개취급당하더라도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 그런 기도를 하십시오. 그래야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절한 기도를 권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가 우리에게 주는 진짜 유익은 내 뜻대로 일이 이루어지는 것, 그렇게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이루어주시는 것도 참 감사한 은혜입니다. 정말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붙들고 기도하는 것, 그래서 얻게 되는 그 어떤 것이 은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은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것 그 자체가 은혜라는 것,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이 열왕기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히스기야 왕이 자기가 기도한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어떻게 기도했기에 그가 이렇게 기도 응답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응답을 받았는지 그 모습도 우리가 확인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 간절한 기도가 주는, 진짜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짜 복은, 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짜 복은 따로 있다는 것, 정말 그 간절히 기도하는 것 그 자체가 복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바로 거기에 집중하는 우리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스기야 왕, 그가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열왕기라는 성경은 말 그대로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여러 왕들이 나열되어 있는 그런 성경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우리나라처럼 솔로몬 이후에 남과 북으로 분열되었습니다. 이 열왕기가 이 북이스라엘, 남유다의 왕들, 그들의 이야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왕들은 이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표본인 것처럼 악한 왕들이 많았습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그 타락한 그 정도를 보여주는 것처럼 악한 왕들이 계속해서 나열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 중에는 선한 왕들, 칭찬받을 만한 일이 있었던 왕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선함, 칭찬받는 것이 완벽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후에는 망가지는 그런 모습들도 보게 되는데, 오늘 조명되는 히스기야 왕도 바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칭찬받을 만한 일이 있었던 왕입니다. 하지만 20장 후반부에 나중에 보면 그도 교만이 나와서 죄악이 나타납니다.
자, 일단 그에 대한 칭찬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8장 5절에서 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전후에 이런 자가 없었더라. 여호와와 연합하고 계명을 지켰더라. 형통하였더라. 이런 표현들을 보니까 와, 정말 훌륭한 왕이었던 것으로 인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왕들과 열 왕들과 비교해 보자면 정말 이런 칭찬은 굉장한 칭찬인 겁니다. 오늘 권사님께서 봉독해 주신 본문 말씀은 히스기야의 기도 내용인데, 그의 기도에도 그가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구나, 그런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3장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스스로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봐도 아마 히스기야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꽤나 진실하게 전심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구절을 읽을 때에도 우리에게 궁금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의문, 좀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렇게 진실하게 전심으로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건 좀 약간 뻔뻔한 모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죠. 진짜 열심히 살았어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까지 고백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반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질문이 나는 것, 의심이 드는 것, 그것은 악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더욱더 깊이 있게 묵상할 수 있고 또 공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경적 상상력까지로도 연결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진짜 하나님의 말씀과 더욱더 깊이 교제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진짜 무엇인지를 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지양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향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구절에서도 그렇게 히스기야가 그렇게 고백하는 것, 기도할 때 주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지 않았습니까? 하는 것이 혹시 교만이지 않을까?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좀 적절하지 않은 그런 자세 아닐까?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지금 히스기야가 기도하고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묵상한다면, 깊이 있게 바라본다면 우리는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의 상황이 정말 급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정말 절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결코 주님 앞에서 허풍을 떨 수 없었다는 것이죠.
정말 간절히 구해야 하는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삶을 한번 진실하게 돌아보고 정말 절실하게 구하기 위해서 내어놓는 자기 고백일 수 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실제로 히스기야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버리지 못했던 그 우상을 없애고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열심히 했었던 그런 왕으로 여기에서 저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주님 앞에서 꽤나 진실하고 전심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우리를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내가 진짜 진실하게 전심으로 살아내지 않았습니까? 주님 앞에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런 고백할 수 있을까요? 혹 하나님 앞에서 신실했다기보다 내가 필요할 때 그때 꺼내 들 수 있는 어떤 부적처럼 하나님을 그런 대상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여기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요술 램프에 살고 있는 지니라는 요정처럼 내가 램프를 문지를 때 그때만 뻥 하고 튀어나와 주셔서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그런 분, 내 소원을 이루시는 분, 그런 요정 취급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항상 항상 주님 앞에 진실함과 신실함으로 전심으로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다가 오늘 히스기야처럼 결정적인 순간에 정말 간절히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해야 하는 그 순간에 당당히 간구할 수 있는, 그야말로 간절히 구할 수 있는 그런 기본을 마련하는 우리의 일상생활, 그런 경건 생활이 될 수 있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우리의 반복되는 그 일상이 주님 앞에 진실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의 결정적인 순간은요, 언제고 찾아옵니다. 한번 축구 경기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까요? 심판이 휘슬을 불어서 킥오프 합니다. 그러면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수비수들이 볼을 돌립니다. 패스를 하면서 기회를 엿보는 겁니다. 요즘엔 그렇게 빌드업하는 축구가 유행이라고 해요. 차곡차곡 잘 준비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수비수들끼리 패스를 돌릴 때에는 비교적 긴장감이 좀 풀려 있습니다. 그러다가 순간 기회를 엿봐서 스루 패스라고 하죠. 공간을 침투하는 그런 패스를 하게 되면 그 결정적인 순간, 공격수에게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또 반대로 그렇게 수비수들이 패스를 돌리다가 상대 공격수가 압박 수비를 해오면서 그럴 때 갑자기 볼을 뺏기게 되면 정말로 결정적인 순간 위기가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 삶의 결정적인 순간은요, 어떤 때는 차곡차곡 잘 준비해서 예상한 대로 그렇게 맞아들이는 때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어느 한순간 갑자기 일이 그렇게 위기로 다가오는 것, 결정적인 순간은 그렇게 언제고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 결정적인 순간에 공격수가 골을 터트릴 수 있는 것, 또 반대로 정말로 슈퍼 세이브, 잘 막아낼 수 있는 것, 그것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다른 데서 오지 않습니다. 항상 지내던 일상에서 열심히 훈련할 때 그때 익혔었던 그 자세, 그 대응이 나도 모르게 그 위기의 순간, 그 결정적인 순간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대처할 수 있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 히스기야, 간절한 간구가 필요할 때 하나님께 내가 이때까지 주님 앞에 신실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 간절한 간구를 할 수 있는 용기가 될 수 있었던 것, 다름 아니라 일상에서 평소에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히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었던 그 경건 생활이 그 간절한 기도를 가능하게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일상, 경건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한 삶, 이것이 아주 소중하다는 것, 잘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 우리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히스기야가 맞은 그 결정적인 순간, 위기와 같은 순간 어떤 자세로 간구를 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기도하는 이유가 분명했습니다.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생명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형통했습니다. 형통하던 히스기야가 어느 날 갑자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이 죽음이 임박했다는 것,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겁니다. 내가 죽는다, 곧 죽는다, 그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누구도 그 상황에서 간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간절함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오늘 말씀은 이렇게 2절 말씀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벽을 향해서 기도했다. 그래서 이를 면벽 기도라고 합니다. 이 기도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마치 벌을 쓰고 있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예전 초등학생들에게 벌 세울 때 벽 보고 서 있어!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 막다른 골목에 선 것 같은 자신의 그 처지, 그 상황, 그것을 제대로 직시하는 겁니다. 그렇게 먼저 자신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확실하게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다른 어떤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다는 것. 다른 것 볼 수 있는, 보이는 것이 없잖아요. 코앞에 있는 벽 앞에서 그 벽밖에 보이지 않는데 내가 하나님께만 집중합니다. 그 벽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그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절한 기도가 다른 것의 연결을 끊고 하나님과의 연결만을 집중하고 있는 것, 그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살면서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을 찾는 데 익숙합니다. 여러분, 저만 해도 그래요. 무슨 상황이 딱 벌어졌죠. 궁금한 게 있으면, 뭔가 해결해야 될 것 있으면 요즘에는 모바일부터 찾죠. 핸드폰부터 찾아서 물어봅니다. 물어볼 때도 많고 그 물어본 데는 또 연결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러 방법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을 이유가 충분한 것이죠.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는 어떻게 이 위기를 대처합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것 다 볼 수 있는 그런 시선으로 시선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벽을 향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 벽을 봤을까? 어떤 풍습이 있었을까? 자료를 찾아봤더니 고대의 여러 종교에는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모습, 도 닦듯이 다른 것 바라보지 않는 그런 기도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히스기야가 벽을 바라보는 그 모습 그 자체는 어떻게 보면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그런 양식, 그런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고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개념 하나가 바로 이 얼굴이 어디로 향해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상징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론의 축복 기도를 아실 겁니다. 우리 새영광교회에서도 찬양 예배 끝날 때마다 축도할 때 바로 이 축도를 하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빛을 비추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얼굴을 드신다는 것, 그것이 너무나 큰 축복이기에 그것을 우리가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에 이 기도를 축복 기도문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당신에게 얼굴로 그 빛을 비추십니다. 얼굴을 너희에게 향하여 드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과 마찬가지로 히스기야는 오늘 얼굴이 다른 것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꽉 막혀 있는 벽을 보면서 거기서 구할 수 있는 유일한 것, 그 벽을 넘어 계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 그 굳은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내가 저 문으로 제대로 가려면 열심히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방향을 제대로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비틀어져 있으면 가고자 하는 그 방향으로 갈 수 없고 열심을 내면 낼수록 삥 돌게 되죠. 원만 그리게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방향이 정말 중요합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향하기 위해 다른 모든 것을 연결을 끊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열심히 살아가던, 성실히 진심이 전심을 다해서 살아가던 와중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얼굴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이 찾아옵니다. 결정적인 순간, 바로 그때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온전히 당신의 얼굴을 하늘을 향해 드십시오. 그때 우리를 향해서 비추시고 우리를 향해서 얼굴을 드셨던 그 하나님과 맞닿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일상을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내는 것, 그리고 그 열심이 향방 없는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그 열심으로 살아내다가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께서 다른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라, 그렇게 말씀하실 때 정말 간절히 하나님 방향으로만 기도하는 그 기도의 삶, 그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그의 손에는 물맷돌이 있었습니다. 사울왕이 뒤에서 그의 출전을 도울 때 왕의 무기, 정말로 강력한 칼, 방패, 갑옷 그런 것을 다 덧입히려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에게는 그것이 아무리 강력한 무기라 할지라도 낯설은 것이었기 때문에, 자기 몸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 다 거절하고 자기 손에 들려 있었던 그 물맷돌을 들고 나아갑니다. 돌팔매질, 다윗이 양을 치면서 이리를 쫓을 때 쓰였습니다. 매일 훈련되고 매일 쓰임받았던 그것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하찮아 보이는 것, 그 큰 골리앗에 비하면 너무나 작아 보이는 그 물맷돌이 그 큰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 사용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삶의 자리에서 매일매일 충실히 연습하면서 그렇게 감당했었던 그 기술이 그 순간, 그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받았습니다. 우리의 일상의 노력과 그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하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히스기야가 보여주는 면벽 기도의 능력이자 그 기도가 우리에게 허락되는 응답, 바로 그것인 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구성된 간절한 기도 통해서 히스기야 어떻게 됐습니까? 생명을 진짜 연장받았습니다. 15년을 연장받았다. 오늘 6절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당연히 우와, 진짜 원하는 대로 당장 죽지 않고 15년을 연장받았네, 거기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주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 또한 큰 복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일이 일어났으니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즐거운 일입니까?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시선을 집중할 곳은 15년이란 그 시간, 그 수치가 아닙니다. 5절 말씀에 정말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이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좌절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절망의 한복판에서 계속 눈물 흘리며 한숨 씻고 있을 때, 그때 기도할 때 결코 그 기도가 땅을 파고 터널을 뚫는 그런 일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얼굴을 하늘로 들쳐 올려 드릴 때, 그때 나 혼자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기도를 들으시고 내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게 된다는 그것 자체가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겁니다. 간절한 기도의 진정한 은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진짜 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시편 73편의 기자도 진짜 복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당장 허락된 그 연장된 수명, 그 시간도 복이지만 그것에만 우리의 시선이 멈추어 있다면 여러분, 그 시간이 흐르면 진짜 은혜를 완전히 잃어버리는 게 되는 것이잖아요. 히스기야도요, 안타깝게도 이렇게 큰 복을 받았을 때 그 15년에만 집중을 했는지 20장 이후의 기술을 보면 그의 실수로, 그의 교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큰 위협을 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허락받은 15년 정말 귀하지만 여러분, 그 시간도요, 그것도요 결국에는 마르는 풀과 같고 시드는 꽃과 같습니다. 15년 지나면 여러분, 주여 이제 만족합니다. 날 데려가시옵소서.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의 욕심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더요, 더요. 그 15년만을 바라보고 있다면 계속 풀을 구하고 꽃을 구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허락하신 겁니까? 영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다른 것 아니라 벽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 우리가 꼭 이루어야 할, 꼭 허락받아야 할 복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15년이 아니라 15년을 허락하신 하나님, 영원을 허락하신 하나님. 15년은 끝이 있다고요. 하지만 영원이신 하나님은 끝이 없다고요. 그 끝이 없으신 하나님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15년을 간구하는 기도를 허락하신 겁니다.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는 결국 그렇게 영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자 하는 행복을 제대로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딸을 위해서 개가 되는 것도 서슴지 않았던 그 여인, 그 여인에게, 그 어머니에게 예수님 말씀하셨죠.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래서 치유받았습니다. 그런데 치유받으면서 얻게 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 딸의 치유뿐만 아니라 내가 바라봐야 할 영혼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된, 그 영혼으로 초대된 그 은혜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누가복음에 예수님께 치유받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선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믿음으로 내가 구하고 있는 그 기도의 제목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영원으로 갈 수 있는 예수의 이름을 허락받았기에, 그 영혼의 그 발자국을 딛기 시작했기에 이것이 너를 구원한다, 너를 진짜 살린다, 영원으로 이끈다, 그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언제나 영원으로 연결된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진정 주님께 허락받아야 할, 허락받는 그런 큰 축복이라는 것. 이것이 간절한 기도가 주는 우리를 더욱더 유익하게 하는, 진정 치유하는 은혜라는 겁니다. 이 간절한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 그 결정적인 순간 정말 간절히 기도하기 위해서 평소에 더욱더 전심으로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겠습니다. 또한 그 결정적인 순간 우리의 얼굴을 온전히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방향성으로 내가 바라보는 그 간절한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내가 원한 대로 기도가 이루어지니까 행복합니다, 그것을 넘어서서 이 기도를 통해서 영원이신 하나님을 허락받는 것, 세상은 알 수도 없는 평안, 세상을 살아가는 진짜 지혜를 허락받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복음입니다. 내 맘대로 되는 건요, 다른 점집에 가서도 구할 수 있어요. 그것으로 끝납니다. 하지만 내가 구하는 것을 통해서 진짜 구해야 할 것이 어떤 것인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알려주시는 것, 이것이 복음이요. 이 복음은 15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까지 가는 것이라는 것. 그렇기에 이 정말로 뛰는 가슴을 전하지 않고는 버틸 수 없는 것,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온 천하만국이 이 복음으로 영원을 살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영원이신 사랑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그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뜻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간절한 기도 드릴 수 있도록 오늘 하루하루의 일상이 온전히 주님께로만 바라볼 수 있는 신실하고 진실하고 전심을 다하는 일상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결정적인 순간 그 간절한 기도를 올려드릴 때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원을 살아내는, 그런 복음을 살아내는 은혜에 여정되는 이번 일주일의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일상 성실히 주님께로 향해서 하루를 살아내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얼굴을 주님께로만 향하기를 바라시는 그 결정적인 순간 정말 기도함으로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신 예수의 일을 바라보는, 그 이름을 제대로 바라보는 그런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진정 얻어야 하는 영생의 은혜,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그 삶을 살게 하시고, 그렇게 치유받게 살게 하시고, 그 기도 응답받게 하시고, 그래서 그 진짜 복을 누리며 나누는 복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